자, 이렇게 얇은 양면 테이프 하나 준비하시고요. 양면 테이프를 자르고 종이나 바닥면에 붙여둔 다음에 여기에 이제 스톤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끈끈이를 좀 마모시켜 주세요. 자, 그리고 제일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게 스톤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일단 샵에서 그리고 우리 손톱에 제일 많이 쓰이는 지금 사이즈 갖고 왔어요. 요게 8mm, 그 다음에 5mm, 그 다음에 요게 3mm예요. 그래서 요 세 사이즈를 가장 많이 쓰는데 오늘 벚꽃을 할 때는 요 5mm를 써요. 5mm를. 5mm 5개 연결을 하고 약간 서브적인 느낌으로 3mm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3mm. 얘는 아주 조금이 손톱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 8mm짜리는 요렇게 한 손톱에 포인트 줄 때, 그죠? 사이즈를 포인트 줄 때 요 사이즈를 가장 많이 선호하는 편인 거죠. 자, 끈끈이를 마모시킨 양면 테이프 위에다가 5mm짜리 하트스톤을 이렇게 홀랑 뒤집어 가지고 이제 만들 건데요. 자, 다섯 잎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 세팅할 때 요렇게 여기 꽁지 있잖아요. 끝부분을 이렇게 맞춰갖고 하시거든요. 대부분 만들 때. 그러면 엄청 힘들어져요. 여기가 좀 띄어져야 돼. 요렇게. 자, 여기 볼록 튀어나온 이렇게 동그란 느낌들 있잖아요. 여기는 맞되 여기 끝부분이 살짝 벌어져야 나중에 5개 세팅을 하다 보면 아주 예쁘게 맞춰지거든요. 이렇게 하트스톤이 균일하게 동그랗게 해서 벚꽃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제 이거 많이 해보시면 나중에 아시겠지만 처음 세팅할 때 요 끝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처음에 딱딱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요 선 있잖아요. 여기 보이시나요? 요 각. 요 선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셔서 조금 넓게 넓게 분포해서 얘를 세팅하시면 되게 금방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놓고, 자, 이 상태에서 푸딩 글루 이용해서 푸딩 글루는 뭐 호일이나 팔레트에다가 적당량 덜어주시고요. 자, 우드 스틱 이용해서, 우드 스틱 없으신 분들은 뭐 이쑤시개로 하셔도 되겠죠. 자, 소량 <coughs> 아이고. 자, 이렇게 소량만 글루를 묻힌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또 중요해요. 글루를 묻힐 때 설명을 일단 먼저 드릴게요. 글루를 묻힐 때 여기 있잖아요. 여기 비어져 있는 공간, 그리고 우리 여기 끝에 머리들 조금씩 떼었잖아요. 이 공간에 글루를 되게 많이 묻히면 아시겠지만 이 앞면, 우리가 보여지는 이 앞면에 글루가 타서 백타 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량만 글루를 뜨시고 여기 있죠? 딱 맞닿은 부분 있잖아요. 거기부터 고정을 시켜 나가세요. 여기 맞닿는 부분. 끝으로 갈수록 글루 양 너무 많이 하시면 앞으로 타요. 글루. 자, 요렇게 글루 드라이를 뿌려서 굳혀준 다음에 여기 끈끈이 부분 살짝 이렇게 똑 떨어져요. 그러면은 뿅! 자, 요렇게 너무 이쁘죠? 자, 그리고 저는 일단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요. 이 중앙은 뭐 진주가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컬러 스톤 아니면 가장 기본이 되는 크리스탈이 뭐 원하는 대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만들지 않고 딱 요렇게 5잎 만들어서 그때그때 세팅을 하는 편이에요. 자, 그럼 일단 손톱에 붙여볼게요. 자, 스톤이 돋보여야 되니까 누디한 시럽 컬러를 이렇게 깔아주었고요. 그 다음에 끈적이는 미경화들이 남아있을 거니까 손톱 표면을 먼저 닦아주시고, 자, 그리고 대부분 엄지에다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완전 오버사이즈 될 수 있게 검지에다가 붙여볼게요. 푸딩 글루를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푸딩 글루 이용하실 때는 파츠보다 양을 더 많이, 파츠 크기보다 양을 많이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얘도 타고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런 다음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 중앙에 중앙볼을 만들 건데요.
자, 요런 진주도 예쁘지만 저는 V컷 stone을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자, 요 V컷 stone을 붙일 때도 간혹 얘도 clear gel이나 파츠젤 이용해서 붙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쌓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들은 싸는 순간 커팅이 다 죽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푸딩 glue 이용하세요. 푸딩 glue를 wood stick 끝에 아주 소량 묻힌 다음에 이 양은 이 V컷 stone의 크기에 따라서 또 좀 틀려지겠죠? 여기 들어갈 아주 끝부분 거기에다가 묻혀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신 다음에 자, 크리스탈을 콩 박아주세요. 자, clear gel은 여기 사이만 아주 소량해서 얘를 안 떨어지게끔 유지시켜 줄 거예요. 자, glue dry로 건조시켜 주시고요. 자, glue dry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시 glue를 쓴다거나 clear gel 쓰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만약에 glue dry를 하고 이 액들이 손톱 표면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clear gel 쓰면 나중에 필름처럼 벗겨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다 휘발시킨 다음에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 gel은 여기 stone 끝부분 있잖아요. 위에 핑크 색깔 나는 그 밑에 부분까지 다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연결을 시켜놔야지 나중에 빨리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 지속력이 엄청 좋아지거든요. 여기 끝부분만 clear gel을 싸시면 여기 안 싸고 여기 끝부분만 싸시면 나중에 지속력이 좀 떨어져요. 똥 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stone art들은 stone 뭐 붙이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지속력을 얼만큼 좋게 만드냐가 관건이니까 이거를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요 놈이 중요한데요. 얘를 하실 때는 clear gel을 여기 밑에 부분에서 이렇게 아주 살짝 끌어오셔야 돼요. 밑에 부분에 살짝 각이 죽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살짝 끌어온 양을 가지고 사이드를 싸주세요. 자, top gel도 clear gel과 같은 방법으로 마무리해서 이렇게 끝낼게요. 나머지 손톱에는 여기 이번에 크림젤에서 그 펄 시럽 신상이 나왔거든요. 요 컬러들 이용해서 마블 해볼게요. 요 베이스로 칠했던 컬러 있잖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얘도 one coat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curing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컬러로 이렇게 듬성듬성 컬러를 떨어뜨려 주세요. 그런 다음에 끌고 다니면서 경계를 무너뜨려 주세요. 이런 같은 계열에 더구나 이렇게 글리터, 펄 느낌이 들어가 있는 컬러들은 마블할 때 진짜 편하죠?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저는 다음에도 더 예쁜 네일아트 들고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